당시 젊은이들의 압도적인 데이트 장소는 다방이었습니다.
반드시 다방에서 차를 마시고 음악을 감상해야 신사나 문화인이 됩니까? 조금 돈푼이 생겼다고 해서 마구 써버리는 버릇.
우리 아빠 아니야?
그것은 자기 앞날을 내다볼 줄 모르는 어리석고 불쌍한 버릇이죠.
우리 엄마랑 아빠가 다방에서 만났대. 커피향 가득했던 그곳엔 머리 올리고 옷도 한껏 차려입은 멋쟁이들이 집결했죠. 와, 대박. 진짜 이뻐.
내 말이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패션의 거리 명동엔 유난히 다방이 많았는데 세월 따라 거의 다 사라졌죠.
그런데 여기 1956년에 문을 열었던 학림다실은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습니다.
긴 세월만큼이나 숱한 이야기와 추억을 간직한 시대의 명소.
아니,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보석처럼 빛나는 곳입니다.
저명한 문화예술인은 물론 수십 년에 걸쳐 숱한 연인들이 찾았던 곳이죠.
어젯밤에 날 찾았다면서?
아니요.
그래?
절 찾으셨겠죠.
잘생겼어. 최재성, 최수지.
그랬어요?
어머머.
그래요.
어머머머.
찾았어요, 내가.
왜요?
축제라는 곳에 같이 가려고.
제 시험에 걸렸다면서요?
소식통 한 번 신속 정확하군.
공부나 하시죠.
여긴 또
있잖아. 커피를 처음 발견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?
어머머머머. 어머머, 최수종 오빠.
칼디라는 이디오피아 양측이었대.
최수종, 이승연.
어머머.
이야,
근데 그 사람이 맨 처음에 커피를 어떻게 마셨는지 알아?
어떻게 마셨는데?
그러니까 저 때는 다 다방이었어.
마신 게 아니라 씹어 먹었대.
다방.
다방 얘기를 하면서 이곳을 빼면 섭섭하죠. 종이에 한자 한자 눌렀어 DJ 박스에 보냈던 아련한 신청곡의 추억.
음악 다방의 낭만. 알고 계신가요?
자, 다음은 라일락 꽃향기를 흩날리며 긴 머리에 웃음 짓는 노란 스카프의 숙녀분이 신청하신 곡입니다.
뭐고?
러브스토리의 사운드 트랙 중에서 Where Do I Begin?
음악은 물론 사랑과 인생까지 멋들어지게 논하던 꿀보이스의 그들. 지금의 아이돌.
1980년대 초반 서울 시내만 해도 천여 곳의 음악다방이 있었고 개성 만점의 인기 DJ들이 탄생했습니다.
Where do I start?
그리고 세상을 얘기하며 현실을 비판하는 그런 젊음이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들이 있을 수 있는, 어쩌면은 하나의 지금 세대가 그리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단 하나만의 행복인지도 모를 것입니다.
그리고 통기타 연주에 감미로운 포크송을 들을 수 있었던 추억의 음악 살롱이 있었습니다. 송창식.
트윙클.
헐.
사람은 간 곳이 없고 외로이 남아있는 저 외로운 개인, 그 누가 두고 간 나는 슬픈 나의 사랑이여. 그애와 나랑은 사랑을 했다네. 그애의 이름은 말할 수 없다네.
인숙이잖아, 인숙이.
1970년대 대표적인 사랑 노래들 들어보실래요?
그 사람 바보야, 그 사람 바보야요.
와.
그토록 애타게 몸부림쳤지요.
눈이 몹시 커다란 이름 모를 아가씨 사랑해서 내 첫눈에 반해버렸네.
꽃이 피면 꽃이 피는
저 때는 이 기타가 꼭 있어야 됐어.
마음을 얻어 지나가.
텅 빈 마음을.
당신만을 사랑해.
어머.
배영애 선생님.
당신만을 사랑해.
와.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거의 아이유. 그쵸?
정말
아이유.
어머.
정말 사랑해.
어떻게 이렇게 카메라 렌즈를 보고 이렇게. <laughs>